안녕하세요. 프리스트에서 이혜민 수녀 역할을 맡은 배우 문숙입니다.
악령이 든 사제요. 아니, 사제도 아닌 그대요. 대체 행복을 눈앞에 두고 이러는 이유가 뭡니까? 영원한 지옥 불구덩이로 떨어져라.
후련하고 또 섭섭하고 이번 촬영이 굉장히 힘들었던 것만큼 스태프들하고 다른 배우들하고의 관계가 굉장히 두터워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서운한 날이네요. 밤을 계속 새고 촬영을 해서 우선 잠을 좀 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복을 한 다음에 맛있는 걸 좀 먹고 그동안 만나지 못한 사람들을 좀 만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굉장히 힘들게 사시는 분이고 굉장히 많은 걸 경험하셨고 여러 가지 그 반전이 있었죠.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이렇게 중심을 지키는 이혜민 수녀님께 박수를 보냅니다. 수민이가 굉장히 오늘 힘든 그 촬영을 합니다. 바닥에서. 그래서 수민아 힘내. <laughs> 그동안 프리스트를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곽주교 역을 맡은 이영석입니다.
그건 더더욱 안 돼! 지금 자신을 가둘 봉인함을 없애버리라는 거야!
너무너무 아쉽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좀 더 고민해서 그 역할에 접근했으면 더 어땠을까 하면서도 나는 곽주교다, 곽주교다 이런 생각하면서 했는데 끝나고 나니까 역시 좀 아쉽네요. 프리스트는 좀 달랐어요. 대사도 좀 있었고 책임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사건을 해결을 하고 앞으로 연기자 생활하는 데 있어서 자신감을 심어주고 커다랗게 힘을 심어준 작품 중에 하나가 또 프리스트였어요. 잠을 좀 많이 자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공부, 원서를 좀 보고 있어요. 앞으로 여행을 좀 꿈꾸고 있고 우리 후배가 후쿠오카 가는 게 어떠냐, 그리고 도고온천과 함께 가는 예정입니다. 저는 일본에 가면 먼저 라면을 하루에 두 끼씩 먹어요. 라면 너무 좋아해서. 곽주경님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육삼사 레지아 멤버들을 이끌어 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곽주경님께서는 쉬시면서 사회적 약자, 그다음에 가난한 사람들 위해서 평화의 기도도 좀 드려주시고 건강하십시오. 곽주경님 덕분에 행복했습니다. 박용우 배우 촬영 첫날 딱 끝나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다 나한테 다가오더니 날 안아요. <laughs> 날 봐봐요. 나 이거 호감 가는 얼굴이 아닌데 <laughs> 날 포옹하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이 친구가 와가지고 선배님 수고했습니다. 벽을 참 허무는구나 이 친구가. 멋지다. 그 다음에 열정적이구나. 계속 만날 때마다 호흡도 잘 맞았고 나하고는. 시청자 여러분, 혹시나 다른 드라마에서 프리스트 배우가 나오면은 그때도 격려와 응원해 주십시오. 드라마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행복과 위로가 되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OCN의 아들 프리스트에서 서재문 역할을 맡은 연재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계속 브이핍 상태입니다. 에피 원 앰플 inject. 다시 간다.
초반에 서재문이라는 간호조무사로 나왔었어요. 구마자였고 현재는 사제 역할에 또 서재문으로 한 작품에서 다른 인물을 연기하게 돼서 새롭기도 하고 또 종교인 역할은 처음이어서 떨리고 긴장되고 그렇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구마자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것, 그리고 사제 역할까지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의미가 있고, 또 메디컬 엑소시즘이라는 장르물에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되면서 저 또한 공부도 많이 됐고 즐겁고 재밌게 촬영했던 작품 프리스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치킨에 맥주를 <laughs> 치킨에 맥주를 마시면서 프리스트 볼 생각입니다. 우선 간호조무사 서재문에게는 힘내고 누구나 널 싫어하는 건 아니니까 맡은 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았으면 해. 함은호 선생님은 이제 잊고 또 새로운 이상형을 만나길 바래. 사제 서재문님께는 신부님 고생 많으시죠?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치유해줄 수 있는 앞으로 좋은 에너지를 많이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은호 선생님, 전 선생님 좋아했습니다. 좋아했다고요! <laughs> 시청자 여러분, 저희 드라마가 이렇게 끝까지 힘을 내서 촬영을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시청자분들의 사랑과 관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OCN에서 여러 가지 또 재미있는 작품들이 나올 테니까요. 그 작품들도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OCN 드라마 프리스트에서 차수간호사 역할을 맡은 강경원입니다.
화재 현장 구조 환자가 들어옵니다. 총 열두 명, 연기흡입 많이 했고 전원 의식 없습니다.
프리스트와 함께 하게 돼서 저 너무 영광이었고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그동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드라마에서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OCN 시청자 여러분. 프리스트에서 조영래 역할을 맡은 장정연이라고 합니다.
내 손을 잡아라. 그리하면 너와 네 이웃이 생명을 얻으리니.
일단 좋은 선배님들과 그다음 좋은 스태프분들 같이 이렇게 함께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앞으로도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 프리스트 파이팅!
메디컬 엑소시즘 프리스트.